그런 운이 들어왔으니까 금전운도 좋다고 보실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사 혹은 또 이동하시는 일, 어, 그런 것도 같이 들어오셔서.
음.
안녕하세요. 만신해연신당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벤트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댓글 점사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아래 댓글창에다가 이름, 생년월일, 그리고 궁금한 것 한 가지 질문을 올려주시면 제가 시간 될 때 댓글 일일이 하나하나 다 확인하고 답변 달아드릴 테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맞이로 횡수마기, 어, 연중에 딱 한 번 있는 행, 행사인데 어, 횡수마기랑 그리고 삼재풀이, 액마기라고 하는데요. 어, 이제 횡수마기 같은 경우에는 일 년 열두 달 액운액사를 풀어내고자 할 때 하는 행사이기도 하고요. 어, 이 횡수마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제 사업을 확장하시는 분들, 혹은 사업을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들, 승진을 앞두고 있거나 뭐 취업을 앞두고 있거나 자녀분을 두고 계신 이제 부모님께서 어, 자녀의 어떤 취업 문제나 자녀에 대한 뭐 승진이나 자녀 관련된 문제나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어, 횡수마기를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삼재풀이 같은 경우에는 토끼띠, 돼지띠, 양띠 이렇게 삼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삼재이신 분들은 어 이제 눌삼재예요. 두 번째 삼재인데 어 병오년에 두 번째 삼재를 잘 보내시고자, 그리고 삼재를 잘 풀어나가고자, 어 사고나 액운액사를 막고자, 어 조금 더 한 해를 잘 보내고자 하는 행사이니 돼지띠, 양띠, 토끼띠이신 분들은 꼭꼭 삼재풀이를 하시면은 좋겠습니다. 저도 삼재 때 항상 합니다. 어, 무당도 피해갈 수 없는 게 삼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너무 좋고요. 액마기라고 해서 이제 조금 이제 뭐 삼재도 아니고 그런 것도 아니신 분들인데 이제 작년이 좀 너무 힘드셨거나 이십오 년도가 너무 힘드셨거나 뭐 몸으로 많이 아프셨거나 금전적으로 손해를 좀 많이 보셨거나 어떤 사고나 이런 것들이 있으셨던 분들은 이제 새해에는 액운액사를 막고 조금 더 좋은 기운을 받고자 하는 것이 액마기 횡수마기입니다. 꼭 필요하신 분들은 문의 주시고요. 비용 같은 경우에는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비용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신년운세 뱀띠분들의 운기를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음, 네.
뱀띠분들 전체적인 성향, 좀 더 총 운기를 좀 보자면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네. 음, 일단 전체적으로는 흐름이 나쁘지 않다. 흐름이 나쁘지 않고, 어, 좋은 흐름으로 보기 좋다라고 말씀드리면 좋겠네요.
음,
네.
음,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고 좋은 운기가 좀 가지고 있다.
네.
하지만 또 나이별로 좀 다를 수는 있겠죠?
네, 나이별로 당연히 상이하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사주와도 상이합니다.
알겠습니다. 나이별로 한번 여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천구백팔십구 년 삼십팔 세 기사생분입니다.
네. 네. 팔십구 년 뱀띠. 아, 어, 이거 있어요. 혹시 결혼 안 하신 분들, 미혼이신 분들이라면은 저 그 뭐지?
음.
어, 무슨 티비 프로그램인데 제가 티비 잘 안 보는데 우효광이란가? 그 추자현 씨의 배우자분?
아, 네네네네.
네. 그분이 남긴 유행어? 결혼 좋아! 네, 그게 생각이 나네요. 그래서 혹시 결혼을 안 하신 미혼이신 분이라면은 결혼 좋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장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 요즘에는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보다 자기 거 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음,
요 나이대 분들, 서른 중반부터 후반 되시는 분들이 좀 개인 자영업 하시고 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어, 장사해도 괜찮겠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뭔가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 뭐 이제 나이가 있는데도 뭐 공무원이나 혹은 뭐 자격증 시험 같은 거 어, 준비하시는 분들도 시험운이 들어와 있다 보니까 어, 그런 거는 어, 좋게 볼 수 있고요.
음, 음,
전반적으로는 대체적으로 다 좋으나 어, 혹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술을 조심하시고 술 먹고 언행, 말씀하시는 거, 어, 그런 걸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어, 술 먹고 무심코 내뱉은 말 때문에 싸움이나 구설 같은 게 생기실 수 있으셔서 그런 거를 조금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다음 나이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네.
천구백칠십칠 년 이제 오십 세 정사생 분들입니다.
칠십칠 년 뱀띠이신 분들 중에 혹시 이제 자영업이나 어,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 지금 운때가 너무 좋으세요. 이십육 년에.
음,
그래서 이제 좀 바짝 당기실 수 있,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런 운이 들어왔으니까 금전운도 좋다고 보실 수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사 혹은 또 이동하시는 일, 어, 그런 것도 같이 들어오셔서 뭐 이십육 년에 이사를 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이제 본인하고 안 맞는, 그러니까 이십육 년에 안 맞는 방위만 피하셔가지고 이사를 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음, 음. 작년 어차피 이십오 년에 아홉 수에 좀 힘들고, 네, 올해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이분들이 좀 전체적으로 다 잘 풀리는 운기로 보이시는 건가요, 그러면?
어, 그렇죠. 네, 전체적으로 이제 이십육 년 전반적으로 어, 이십오 년에 고생 많이 하셨고 이십육 년에는 조금, 어, 그래도 다시 조금 일어서는 힘이 좀 생기시는 걸로 보여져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용기를 가지시고 힘내셔서 다시 한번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음, 음. 천구백육십오 년 육십이 세 을사생 분들입니다.
네. 음, 뭐 금전적인 운기는 전체적으로 무난하시고요. 금전적인 거를 어, 현재 지금 현재 가지고 계신 거를 유지를 잘 하시기만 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생각지 못한 횡재가 들어오는 횡재수가 하나 있으시니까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뭐 생각지 못한 횡재라는 거는 뭐 작게는 뭐 길 가다가 뭐 만 원짜리든 오만 원짜리든 뭘 주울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누군가가 생각지도 못하게 나를 도와주는 그런 운도 어, 해당이 되니까 생각지 못한 횡재, 어, 내가 정말 생각지도 못한 뭐 좋은 일, 이런 것들이 생기실 수 있는 운기 가지고 있고요.
음, 음,
다만 건강에 조금 유의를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이분들 나이대면 사실 이제 은퇴하시고 또는 이제 은퇴를 뭐 일, 이 년 남- 앞두신 나이대이신데 사업이나 아니면 뭐 창업, 뭐 아니면 뭐 같이 하는 친구분이나 회사에 있는 동료분들이 같이 나랑 하자, 뭐 한번 해보지 않을래?
그쵸? 음. 네. 음. 음. 음, 동업 같은 거.
네, 여러 가지들로 좀 고민이 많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런 창업이나 사업이나 동업 쪽으로 좀 봤을 때 좀 좋은 운기일까요?
음. 어, 동업은 솔직히 좋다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고요.
아, 이분들에게.
개인적으로 무언가를 하-, 하신다고 하면 작게 시작해가지고 조금씩 늘려가시는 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음. 아, 처음부터 크게 투자를 해서 뭔가 큰 게를 크게 하지 말고, 음,
네. 네. 처음부터 뭔가 욕심 크게 내 욕심을 내서 크게 뭔가를 벌리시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하나씩 하나씩 늘려, 살림살이를 하나씩 하나씩 늘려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어요.
음, 음. 선생님은 찾아뵙고 뭐 사주를 드리고 제가 이러이러한 사주를 갖고 있고 이러 이런 사람인데 앞으로 어떤 길을 조금 걸어가면 좋을까요?
네. 네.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지 않으세요?
어, 네, 많으시죠.
네, 너무 너무 막막해서 찾아봤어요.
음.
뭘, 뭘 하면 좋을지.
네. 음. 저는 그래서 이제 그분들 이제 보시는 분들한테 맞춰서 그분들 이제, 이제 눈높이라고 표현을 해도 되겠죠.
음,
이제 그분들 눈높이에 맞춰서 그분들 사주에 맞춰서 말씀을 드리는데, 사업을 하셔도 되는 분들, 뭐 장사를 하셔도 되는 분들이면은 그분들한테 맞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요.
음,
아니면 그분들이 뭔가를 어, 저는 이런 쪽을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면은 그쪽에서 좀 더 나은 방향으로 뭐 선택 조언을 드린다든지, 아니면 아예 그냥 무지하게 이제 정년 퇴임을 하고 이제 뭘 해야 될지 전혀 모르겠어요 하시고 오시는 분들, 근데 사업은 없어.
음, 음,
그래서 사업이나 장사운은 없어요. 그러면은 뭐 자격증 같은 걸 따서 하실 수 있는 거, 예, 예를 들어서 여성분들 중에서 좀 많이 요즘에 많이 선호하시는 직업군인 것 같아요.
요 나이대 분들이 어, 육십이 조금 넘고 나서 많이 선호하시는 직업으로 요양보호사, 뭐 조무사, 뭐 이런 것들을 조금 선호를 하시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뭐 운, 뭐 사업운, 장사운 이런 운때가 없으신 분들이면 차라리 어떤 자격증을 따 공부를 하셔서 그런 걸로 이제 좀 준비를 하셔라.
음,
그러면 향후 뭐 십 년이든 이십 년이든 좀 더 본인이 힘 닿는 데까지 일을 하실 수는 있다.
음.
이렇게 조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하나만 또 좀 질문을 더 드리자면, 당사자인 사람이 오는 게 아니라 뭐 이분의 아내분이라든지 자녀가 찾아와서 어, 저희 아버지 또는 저희 어머니가 앞으로 좀 어떤 길로 나갔으면 좀 좋겠는지 이런 거 해도 되겠, 되면 좋을지 좀 뭐 여쭤보고 싶어요라고 이렇게 찾아와도 하는 게 좋을지 아니면 당사자가 직접 오는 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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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상 쉽게 말하면 대리?
네, 네네.
대리 점사를 보는 거죠. 뭐 부모님이던 자녀 거를 가져오던 부모님 걸 가져오던 이름과 생년월일만 있으면 됩니다.
음,
<laughs> 저한테는 이름 석자와 생년월일만 있으면은 됩니다.
음,
그래서 뭐 대리점사로 자녀분이 오셔서 부모님 거를 보신다든지, 부모님이 오셔서 자녀분 걸 보신다든지, 배우자분이 오셔서 배우자분 거를 보실 때, 어, 충분히 다 나옵니다.
음, 음, 음,
뭐 성격, 성향, 뭐 지금 하고 계시는 일, 작은 습관들까지도 심지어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음,
어, 뭐 그런, 뭐 그런 게 걱정이시다라고 하면은 일단은 뭐 예약을 하시고 뭐 되는지, 뭐 제가 부모님 걸 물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가서 부모님 걸 보려고 하는데, 제가 가서 자녀 걸 보려고 하는데, 제가 가서 배우자 걸 보려고 하는데, 어, 됩니다. 이름하고 생년월일만 가지고 오시면 돼요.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자, 마지막 나이 한번 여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구백오십삼 년 칠십사 세 계사생 분들입니다.
네. 음, 칠십사 년생 뱀띠분들은 대체적으로 전반적으로 좋으시네요. 전반적으로 좋으신데요. 어, 일단은 하, 건강이 최고라는 말부터 먼저 하고요.
네.
혹시 칠십사 세 분들 중에 여자, 남자를 일단 불문하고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어, 이십육 년부터는 술을 조금 멀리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술을 좀 멀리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음,
땅이나 또는 건물을 소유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좋은 운이 들어오다 보니 그것이 조금 이렇게 올라갈 것으로 보여요. 땅에 대한 금액이 올라가고 건물에 대한 금액이 올라가고 이런 것들.
음,
금전적인 거는 전체적으로 무난하다, 좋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음. 나쁜 게 크게 없으시네요, 그분들은.
네, 어, 뭐 안 좋은 거라고 하, 하면은 이제 건강 많이 챙기셔라.
<clears throat> 음, 음.
네.
건강이 최고이긴 하니까요.
네, 그러니까 건강이 최고이시다 보니까 연세도 연세인 만큼 건강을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다라고 해드리고 싶네요.
음, 음,
팔십구 년 뱀띠분들 결혼 초화하실 수 있게 돼지띠 분들이랑은 상충이 있어서 조금 힘드실 수 있으시니까 돼지띠 분들은 조금 음, 만나심에 있어서 주의하시는 게 좋고요.
음,
그리고 또 원진살로는 개띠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어, 개띠랑은 좀 붙어있으면 티격태격 계속 싸우는 그런 게 들어있다 보니까 그런 거는 참고하셔가지고 만남에 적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우리 뱀띠 여러분들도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모두 다 건강하시고 가정에 좋은 일과 평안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